그 일정이 없어가지고 와이프한테 혼났어요. 일정을 왜 제대로 얘기를 안 해주냐고. 뭐, 지도 모르는데 뭐.
지도는 좀 그렇네요.
아, 지도, 맵. 그렇게 해서 지금 호텔, 리츠칼튼 호텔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기차역에서 저희 지금 머무르고 있는 리츠칼튼 호텔이랑 연결이 돼 있어요. 그냥 쭉 편안하게 캐리어 끌고 여기까지 왔어요. 자, 반갑습니다. 또 이제 우리 엠플러스에 왔거든요. 엠플러스에 왔는데 중간중간에 이 순간을 동영상 찍어가지고 한번 보여드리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카오에는 또 모르페우스 맞지? 아, 호텔. 그 DDP 동대문 설계했던 세계적인 건축가가 설계한 호텔을 구경하고 싶어서 그쪽으로 가보기로 했거든요. 자, 여기는 자체 제작을 싹 다 하네. 여기 보면은 스댄 이런 거 있잖아. 절곡, 절단, 전부 다 여기 절곡기랑 절단기로 다 하는, 절곡하고 절단하고 하는 거네 보니까. 그러니까 제작 기간이 상당히 줄어들지. 두 번째 공장에 왔는데 공장이 바로 붙어 있네요. 제조 공장이. 또 30분에 걸쳐서 세 번째 공장에 왔는데, 아, 다마고치 전화 멀미 때문에 죽을 것 같아. 지금 네 번째 공장이죠. 아, 다섯 번째 공장인가? 갔다 왔는데 지금 계속 가면 갈수록 첫 번째 공장이 될 확률이 높을 것 같다. 그래서 여섯 번째 공장 왔는데 한번 여섯 번째 공장 한번 들어가서, 여기 카메라 촬영 못하게 하네 보니까 들어가서 한번 보도록 합시다.
네. 네.
출발! 자, 반갑습니다. 어제 계속 뭘 촬영을 해야 되는데 촬영 찍지도 못하고 밥 먹고 어제 소주 한 잔 먹고 들어가서 완전 뻗어 자버렸습니다. 이게 뭐 촬영을 해서 뭐 인사를 해야지 이런 생각을 하지도 못한 채 씻고 나와서 자료 정리도 해야 되고 한데 자료 정리도 못하고 잠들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일어나서 이제 저희는 심천으로 가고 있어요. 심천. 한국으로 따지면 KTX역으로 와서 심천역으로 갈 예정입니다. 심천에 가서 또 우리가 원하는 기기가 있는지, 우리가 원하는 자재들이 있는지 한번 더 확인을 하고 넘어올 텐데요. 일단은 심천으로 가서 심천에 이틀 있다가 온 김에 홍콩 한번 들렸다가 마카오 갔다가 다시 광저우로 오는 그런 일정이고, 그 심천 일정이 먼저야, 홍콩 일정이 먼저야?
심천이 먼저죠.
맞지?
예.
아니, 한 번 더 확인해봐. 홍콩이 먼저인 것 같던데. 홍콩 갔다가 심천 왔다가 할 수도
어쨌든 홍콩 심천은 붙어있기 때문에 유기적으로 움직이면 됩니다.
오케이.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출발! 자, 이제 도착했는데요. 아까 우리 역에서 내가 홍콩이 맞다 그랬잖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홍콩부터 홍콩이 맞다 그랬잖아.
제가 말씀드렸는데 왜 그러세요?
언제 언제 말했어. 아무튼 홍콩 먼저 왔다가 홍콩의 건축물들, M+라든지 공원들 이렇게 좀 돌아보고, 또 제가 하는 뭐 본업이 있기 때문에 제가 공부도 좀 할 겸 독서도 좀 하고, 그런.
영감도 좀 얻으시고. 예. 여기는 근데 대표님 여기는 어디죠? 지금?
여기 지금 홍콩 방금 입국 이미그레이션 끝나고 홍콩에서 내려서
네. 네. 어?
호텔로 가는 길입니다.
아.
호텔로 가는 길인데,
홍콩 반점 아니죠?
여기 제가 궁금했던 게 그 M+ 건물하고 리츠칼튼 호텔 건물하고 포시즌스 호텔하고 이 호텔들이 어떻게 또 생겼는지 굉장히 높아. 이게 400m 넘어가는 건물들이란 말이에요, 여기도. 그래서 이제 그런 건물들 제 공부도 좀 할 겸 영감도 받을 겸, 이게 홍콩 자체가 영국의 지배를 받았던 국가였거든요. 국가라고 말하기 힘드나? 영국의 식민지였지, 맞지?
네.
영국한테 홍콩이 지배를 받다가 최초 조약 당시에 언제 언제 기간이 되면 식민지에서 벗어나게끔 토지 반환을 하게끔 중국하고 약속이 조약이 되어 있었는데, 그 시기가 되어서 돌려주는데, 원래는 민주주의 체제를 유지한 상태에서 돌려주겠다 해서 조약이 끝났는데, 중국에서 아예 공산화 시켰거든요. 그래가지고 우산혁명도 일어나고 100만 명 넘는 이런 시민들이 막 집회에 참석하고 막 그랬단 말이에요. 그래서 약간 느낌이 중국의 느낌보다는 약간 유럽, 영국 약간 이런 느낌이 좀 들어요. 약간 그런 문화 자체가 되게 세계적으로 유명한 작가들이 설계한 건물들이 되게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건물들 보면서 영감도 얻고, 정말 높은 건물들 보면서 어떻게 이렇게 지을 수 있는지, 어떤 구조로 지었는지 이런 것도 좀 관찰하고, 또 되게 세련되게 지은 건물도 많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도입하거나 제가 몰랐던 그런 기술들이 있는지 없는지도 한번 더 살펴보고, 그렇게 해서 내일 심천에 가나요? 아무튼.
아닙니다. 내일 아니고 일정은 지금 한번 보고요.
아, 그래요? 그 일정이 없어가지고 와이프한테 혼났어요. 일정을 왜 제대로 얘기를 안 해주냐고. 뭐, 지도 모르는데 뭐.
지도는 좀 그렇네요.
아, 지도, 맵. 그렇게 해서 지금 호텔, 리츠칼튼 호텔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일단 가서 한번 더 촬영하도록 할게요. 바이바이. 출발.
아, 여러분들 지금 어제 우리 트레인 타고 홍콩에 도착했죠. 여기 광저우에서 1시간 걸려가지고 들어와서 이미그레이션 하고 왔는데, 기차역에서 저희 지금 머무르고 있는 리츠칼튼 호텔이랑 연결이 돼 있어요. 그냥 쭉 편안하게 캐리어 끌고 여기까지 왔어요. 왔는데 어제 여기 홍콩에 8호 typhoon이 와가지고 나가질 못했어. 이제 오늘 좀 깼는데, 이제 지금 어제는 여기 완전 천국이었어요. 안개가 자꾸 이렇게 하얀색밖에 안 보였어요. 아무튼 뭐 나가지도 못하고 이건 취침했습니다. 아, 시간이 너무 아깝네요. 엠플러스 갔다가 이게 온 김에 이게 집에서 기다리는 사람이 있으니까 쟤네 쿠키 사서, 아니 너무 뭔가
일단 좀 이따가 그 지도를 한번 보시죠.
지도를 한번, 아니 엠플러스는 이쪽이고 이쪽이고 제니 쿠키 파는데 완전 저쪽이던데, 동선을 잘 짜가지고 엠플러스 가다 보면 K11 건물도 있고, 그래서 그 건물들 좀 보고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저도 이제 빨리 씻고 나가야 돼서 이 촬영하는 것도 곤욕이긴 하네. 이게 뭔가 앉아서 진득하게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시간도 가지고 해야 되는데 되게 되게 피곤해. 오늘은 좀 앉아서 얘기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그렇게 오겠습니다. 이게 캐리어도 있고 막 이러니까 촬영하기 되게 힘들어요. 이 가방도 메고 해야 돼가지고 일단 최대한 생각나는 대로 좀 여유가 있는 대로 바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씻고 준비하고 나중에 또 여유 있을 때 촬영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자, 반갑습니다. 또 이제 우리 엠플러스에 왔거든요. 엠플러스에 왔는데 여기가 2021년도 11월쯤에 문을 연 곳이고, 되게 여기 컬렉션 자체가 어떤 게 있냐면 뭐 비주얼 아트, 그리고 디자인과 건축, 그 미디어, 동영상, 이렇게 세 부류로 나뉘는 컬렉션인데 19,000, 2만 평 정도 되네요. 2만 평 건물이. 페럴스 그룹하고 아룹라는 그룹하고 공동 설계를 한 작품입니다. 그래서 드메롱하고 에르조그 공동 설계한 작품이고, 되게 모던하게 지은 건물이죠. 그래서 저도 노출 콘크리트를 좋아하니까 그래서 이 작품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얼마나 퀄리티가 높은지, 세계적인 디자이너가 설계한 작품은 어떤지를 한번 보려고 온 거니까 한번 다 같이 볼 수는 없고 제가 한번 보고 느낀 점을 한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중간중간에 이쁜 거는 동영상 찍어가지고 한번 보여드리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짠. 아까 탈 때 찍었어야 되는데.
저희 오늘 M+ 갔다가 아임페이라는 건축가의 작품들 다 구경하고 건물 구경하고, 거기는 예식을 거기서 많이 하더라고요. 친구한테 물어보니까 그 중국이나 홍콩 문화 자체가 그 이제 bridal shower처럼, 한국의 bridal shower가 Bridal shower처럼 메이드들이 다 붙더라고.
그 bridesmaid.
친구들을 붙이고 남자친구들 붙여가 똑같은 옷 입혀서 웨딩 촬영을 하던데 되게 많아서 웨딩 촬영하는 그룹 자체가 거짓말 좀 못해서 한 50그룹은 되는 것 같더라고. 아무래도 거기 지금 홍콩 자체가 땅이 좁기 때문에 그런 공간이 많이 없을 거란 말이지. 되게 좋은 건물 자체 하나가 사람의 문화나 그 동네, 그 지역의 문화를 많이 바꾸는 것 같아서 되게 감명 깊었다라고 생각이 되고, 주말이라서 저희가 공장이나 이런 데 뭐 더 알아볼 게 없어요. 그래서 홍콩에서 마카오로 바로 넘어왔습니다. 마카오로 넘어와서 마카오에는 또 모르페우스 맞지? 호텔 그 DDP 동대문 설계했던 세계적인 건축가가 설계한 호텔을 구경하고 싶어서 그쪽으로 가보기로 했거든요. 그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서 좀 얘기 좀 더 나누고 그렇게 하도록 할게요. 출발! 제가 모르페우스를 한번 보고 가야 되겠다 생각이 들어서 원래 오늘 다른 일정이 있었는데 일단 모르페우스로 왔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가운데 홀이 확 둘러져 있고 되게 화려합니다. 저기 위에서 봐봐. 바로 땅.
오.
볼게요. 아, 이게 대박.
공사 과정?
살 수 있나? 이거 훔쳐갈 수는 없잖아.